오늘은 이개의 시조, 방 안에 켜있는 촛불, 방 안에 현난 촛불이라고도 해요. 자, 이 방 안에 켜있는 촛불이라는 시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계유정난으로 단종이 영월로 유배될 때 작가가 단종과 이별하는 슬픔을 촛불에 비유하여 노래한 시조입니다. 무생물인 촛불을 의인화하고 그 초가 타들어가는 형상을 이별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모습으로 감정이입을 하여 시적 화자의 슬픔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여성적이고 완곡한 표현 속에서 시적 화자의 굳은 절의와 충정이 드러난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작품이 만약에 시험에 나온다라면 이런 역사적인 배경 갖고 외적 요소, 그 다음에 자, 촛불을 의인화했다는 거 하나, 감정이입했다는 거 하나, 표현상의 특징. 그 다음에 어조는 어떤 어조야? 여성적이고 완곡한 어조야. 주제는 뭐야? 굳은 절의와 충정이야. 딱 이렇게 빠지면 되겠네요. 너무 쉽다. 자, 그럼 우리가 전체 한번 읽어볼까요? 방 안에 켜있는 촛불 누구와 이별하였기에 겉으로 눈물 지고 속 타는 줄 모르는가. 저 촛불 나와 같아서 속 타는 줄 모르노라. 자, 끝. 원래 시조는 초장, 중장, 종장이잖아요. 자, 그럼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안에, 요게 이제는 어떤 공간적 배경일 수도 있고요. 뭐 그냥 우리가 굳이 묻지는 않습니다. 켜있는 촛불 누구와 이별하였기에, 자, 여기서 말한 촛불, 이 촛불이 이제 시적 대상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읽었듯이 화자가 동일시하는 대상이고요. 감정이입의 대상이다. 요 정도는 아까 해제를 보면서 확인했던 거니까 체크하겠습니다. 누구와 <laughs> 이별하였기에, 잠깐 잠깐, 촛별이 된다. 미쳤나 보다. 그지? 촛불이 이별을 했대요. 그러니까 촛불이 이별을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일종의 뭡니까? 그래요. 의인화예요. 겉으로 눈물이 떨어지고 속 타는 줄 모르는가. 자, 촛불이 눈물을 흘려? 말이 안 되죠. 원관념은 뭡니까? 촛농이겠죠. 속이 타들어간다 라고 하는 것은 뭐 타들어가는 심지를 얘기할 거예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요쨌거나 그쨌거나 간에 애타는 마음을 촛불이 타는 심지로, 흐르는 눈물을 흐르는 촛농으로 형상화, 즉 구체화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저 촛불 나와 같아서, 아까 우리가 여기서 동일시하는 대상이라고 했는데 여기 나오네요. 그죠? 촛불이 나와 같대. 화자와 촛불, 촛불과 화자를 뭐하고 있습니까? 동일시하고 있어요. 속 타는 줄 모르는구나.
자, 이때 속 타는 게 뭐겠습니까? 그러면 초의 심지겠죠. 그러면서 또 하나 뭐야? 화자의 애타는 마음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즉, 초심지가 타들어가는 것을 화자의 속타는 심정에 비유하여 이별의 한과 슬픔을 압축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또 하나 뭐뭐노라 라고 하는 이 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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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라라는 영탄법을 통해 화자의 슬픔을 부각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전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형시고요. 평시조다. 여성적이다. 애상적인 어조고요. 임과 이별한 슬픔, 이걸 외적 준거하고 연결시킨다면 단종과 이별한 슬픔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사물에 화자의 감정을 이입하여 정서를 드러냈다. 어디에요? 그렇죠? 촛불이죠. 촛불이 눈물지고 속탄대요. 아, no, no, no. 촛불이 눈물지고 속타는 게 아니라 내가 눈물지고 속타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는 화자와 촛불, 촛불과 화자를 연결시킨다면 화자는 눈물을 흘리고 있고요. 속이 타요. 심장이. 그런데 촛불은 촛농이 떨어지고 있고요. 심지가 타들어가요. 자, 이런 식으로 촛불에 화자의 감정을 이입해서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심상과 비유법을 사용하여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자, 심상이에요. 심상은 여기 켜있는 촛불을 통해서 할 수 있겠죠. 이 켜있는 촛불은 뭐겠습니까? 그렇죠. 시각적 심상이죠. 이 시각적 심상을 사용하여 화자의 애타는 정서를 감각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본다면, 촛불 누구와 이별하였기에 라고 하는 것은 촛불을 의인화하여 이별의 상황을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는 이개의 방안에켜있는촛불이라는 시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